네, 피피티. 위에 번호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거 고쳐야 되는데 내가 귀찮아서 자꾸 안 하고 있어요. 네, 할 수 없죠 뭐. 네. 자, 어, 여기 보이는 이게 그 이십일 개조 요구의 일부죠. 네, 그래서 독일이 가지고 있는 거, 그 다음에 자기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연장, 어, 조차권 연장, 그 다음에 뭐 남만주 및 동부 내몰골 일대의 권익, 그다음 뭐 다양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이건 고문, 고문을 이제 설치한다 하는 건데, 이거에 대해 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오사운동이 정부에서는 처음에 위안스카이는 받아들였다가 위안스카이는 또 얼마 안 있어서 죽어요. 예, 얼마 안 있어서 죽고 뭐 지가 황제가 되려고 하다가 막 괜히 까불다가 뭐 그렇게 되는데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자, 요거는 신청년 천구백십오 년에 나온 잡지입니다. 신청년. 거기에 이제 신문화운동이라고 대표적으로 활동했던 사람이 호적, 그 다음에 노, 후스, 그 다음에 노신, 루신, 진독수, 천두슈라는 사람인데, 이분들은 이제 베이징 대학을, 당시 북경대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교수나 이런 걸로 활동하면서 이렇게 했는데, 앞에 있는 이 호적이라든가 노신이라든가 이 사람은 뭐, 어, 구어체 문학, 우리 구어체 문학을 백화문이라고도 하는데, 이 구어체 문학을 널리 전파하는데 큰 공을 세웠죠. 그래서 이걸 갖다가 문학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어, 노신 같은 경우에는 아큐, 이 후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사회주의랑 결별을 하고 나중에 대만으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무슨 뭐 교육부 장관 뭐 이런 거를 역임한다고 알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노신 이 사람은 아큐정전이라고 사회를 비판하는 아주 어, 날카로운 시선의 책을 많이 만들었던 사람이고요. 어, 진독수, 천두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중국 공산당을 만들었지만 나중에 모택동, 마오쩌둥과의 대립에서 패하면서 밀려나게 됩니다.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이죠. 그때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오는 게 이제 오사 운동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 중국의 그 뭡니까? 어? 이런 장장림, 염석산, 풍옥산, 오패부, 손정방 등등 수많은 군벌들이 있었다고, 중국이. 그걸 이제 제일 남쪽에 있는 국민당이 하나씩 하나씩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이 친구들을 몰아내서 북, 그 북벌을 완성했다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. 예, 그 과정에서 이제 일 차 국공합작을 이루었다가 뭐 쑨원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뒤를 이어받은 사람이 이제 요 사람 장제스죠. 예, 장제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중에 장제스가 공산당을 몰아내기 위해 공산당을 이제 포위를 하게 되는데요. 예? 보시다시피 여기 민족주의자들에게 둘러싸인 곳이 여기거든요. 요 색깔. 그 다음에 요 노란색으로 표시된 데가 어, communist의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죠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나중에 쫓겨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는데, 요 이 대장정 크게 이동을 해서 결국에 여기에 예난, 예난이라고 여기로 이동을 했다. 일 년에 걸친 대장정. 뭐 하여튼 중국사에서 되게 어, 중요한 사건으로 여기는 거지요. 이때 뭐 많은 공산당들이 죽고 막 그랬어요. 다 떠나고 막 그랬는데 결국에는 살아남은 사람들이 나중에 모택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? 다시 크게 일으키는 거고, 요 왼쪽에 있는 이 사람이 이제 장쉐량이라고, 그, 음? 장쉐량이라고, 이 사람 아버지가 옛날에 그 여기 장쭈어린에, 장쭈어린이에요. 장쭈어린. 예, 하여튼 그랬던 사람인데, 이 사람이 시안에서, 시안이라는 곳은 어디고, 시안. 그냥 샤-, 샨시성 요쪽, 요쪽 부근이지 싶은데, 이 그 시안, 시안이라는 곳에서 이제 지키다가 장제스가 여기를 응원 왔는데 가다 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이래가 안 된다. 힘을 합치자. 제발 좀 공산당하고 화해해서 힘을 합쳐서 일본하고 싸우자라고 해서 거의 뭐 천구백삼십육 년, 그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제 일 차 국공합작이 깨지고 나서 건, 언 한 십 년 동안에 걸친 이런, 어, 갈등, 국민당 공산당의 갈등을 이제 봉합을 시키게 되지요. 예, 그래가지고 결국 이 둘이 힘을 합쳐서 싸운 덕분에, 덕분에 뭐 하여튼 싸워가지고, 어, 중일전쟁에도 승리를 거두게 되고요. 어, 나중에 이 국민당과 공산당은 다시 싸우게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차 국공내전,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해서 사십구 년까지 이 차 국공내전. 그러니까 이 시안 사건 이전에 있었던 거는 이제, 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제 일 차 국공합작, 일 차 합작. 아이고, 씨. 일 차 합작. 그냥 심심한가 봐요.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. 요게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제, 어, 장제스가 뒤통수 쳐가지고 이제 깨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일 차 국공 내전. 아이고, 씨. 그리고 나중에 요 시안 사건이 있고 나서 이 차 합작. 그러다 이게 또 사십육 년에 깨지게 되고 이 차 내전을 펼쳐가지고 중국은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차지를 하게 되고, 그 국민당, 장제스 국민당은 대만으로 도망을 가죠. 그 대만으로 도망갈 때 이 장, 장쉐량이 괘씸해가지고 데리고 가요. 데리고 가서 가택연금을 시켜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언제 풀리냐면 천구백사십구 년에 대만으로 넘어가니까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 가택연금이 풀려요. 그때 당시 나이가 구십육 살인가 뭐 그럴 거예요.
예. 그래가지고 그때 돼서 이제 나이 때문에 이제 풀어준다라고 해서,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이제 하와이로 떠나게 돼서 결국 하와이에서 이제 죽게 되는데, 그때 나이가 백, 백한 살인가 백두 살인가 뭐 그렇다고 해요. 예. 이천일 년에 돌아가셨어요, 이분. 천팔백 년대 말에 태어나가지고 이천 년대 초반에 돌아가셨던 분입니다. 장쉐량. 장제스는 그 전에 죽었죠. 네, 그렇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나이든 장쉐량의 모습이고요. 이거는 이제 간디, 물레. 간디 하면 이제 물레 짜는 모습. 그죠? 이게 비폭력 불복종 운동의 하나였죠. 이 분은 이제 네루. 예, 네루. 나중에 인도가 독립하고 나서는 네루가 더 잘 됩니다. 간디는 나중에 암살당하고 뭐 하여튼 뭐 그렇게 되고, 나중에 이제 이 그 뭡니까, Salt March라고 해가지고 그 소금 행진, 예, 소금 행진. 요거는 소금 행진을 뭐 칠십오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같이 갔나 봐요. 그럼 이게 이천오 년인가 본데. 뭐 하여튼 이 거리를 거쳐가지고 소금을 이렇게 픽업했다. Salt pick up, pick up salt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. 예, 요 사람이 케말 파샤, 예, 서구화를 했던 사람이고, 그 투르크, 이 오스만 투르크가 나중에 이제 터키 공화국이 되면서 많은 나라들이 독립을 하게 되죠. 예, 이집트 왕국, 사우디아라비아 왕국, 이란, 뭐 트란스 요르단, 이게 나중에 요르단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아프가니스탄, 뭐 이런 등등의 나라들이 독립을 했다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벨푸어 선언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했고, 다음 시간에 이제 그 어, 파시즘부터 해가지고 전체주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